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소나무 명주신당의 명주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사회에는 법이라는 게 있잖아요.
음, 그러지?
그러면 사람의 운명은 법 앞에서 바뀔까요, 안 바뀔까요?
바뀌지.
오, 네,
근데 사람이 태어날 때 우리가 철학을 보시고 사주를 보시는 분들 이렇게 보면은 관을 쓰고 들어오시는 분들이 있거든.
네,
그 관, 그게 관직자가 될 수가 있고 공직자가 될 수가 있고 아니면 법에 판, 관, 관재권으로 잡힐 수가 있어.
네, 네. 어, 어, 재판관처럼요.
음.
어,
그러니까 재판을 받을 수 있는 그런 관.
음,
나쁜 관이야, 그거는.
그러면 이분의 운명은 어떻게 될지 한번, 이분의 운명은 또 어떻게 될지 한번 봐주세요.
응? 응. 삼재네. 근데 되게 신기한 게 노인네들 삼재가 안 나쁘네. 나 오늘은 불사는 해다고 죄송합니다. 나 불사는 해드렸어. 다섯 개로 다시 여름이 됩니다. 우리 대선생님은 기회라고 자신이 날에 불사편이라고 하는 우리 부사님 이 사람 뭔 잘못을 했길래 지금 이 사람 뭐 잘못했지?
어, 맞아요.
이 사람 뭐 잘못해갖고 이 관재에 관을 썼다 그러거든. 관재에 관을.
어, 네, 네,
관재에 관을 썼는데 돈도 걸려있는 게 있고 이 사람이 막말로 보석금으로 풀, 뭐 풀던지 아니면은 뭐 사기죄가 뭐가 됐던지 돈으로 일단은 막을 게 있는데 돈으로도 못 막는단다, 이 사람.
네, 네. 어, 그러면은 완전 관재에 걸리시는 거예요? 못 막으면?
어, 어.
어, 중요한 시기인데 못 빠져나오면은 이분은 하락세인가요?
그렇게 되면은 이제 막말로 이제 지읒되는 거야.
어, 네.
어, 근데 이 사람은 이 죄가 오래됐다.
어, 맞아요. 오래됐어요.
오래됐다.
음.
오래됐기 때문에 우리 할머니가 이놈아는 뭐하는, 뭐하는 놈인데, 어?
네.
이렇게 돈으로도 못 막을 수 있, 있다고 얘기를 하고, 돈으로도 못 막는다면 이 사람 돈 많거든.
어, 맞아요.
엄청나게 많은 사람이거든. 근데 돈으로도 못 막는다 그러고, 그리고 돈으로도 해결을 한다고 쳐도 이 문제로 관재에 들어가는 문제로는 쉽게 해결이 안 난대.
그럼 결국에 형을 집행을 할 수 있다는 사람, 이분을 다칠 수 있다는 소리네요.
응, 응. 왜냐면 이분이 삼십, 아, 시끄러. 원래 이 사람 있잖아.
네.
오십아홉에도 한번 두드려 맞았어야 됐어.
어, 그러면 그냥 그때는 안 두드려갖고 그냥 지나 가, 가셨을까요?
그때도 말소리가 많았어. 이 사람은 항상 구설을 들, 들고 다녀.
어,
그리고 뭐 남, 이 남자잖아.
맞아요, 남자애.
그치? 남자인데 뭐 이렇게 기집애 같냐.
어, 왜, 어떤 점에서요?
새침대기로 들어와.
아, 성격적인 게요?
음.
어,
새침하게 들어와. 그리고 남 이기는 꼴도 못 보고 지가 이겨야 되고, 없는 말도 지어서 해야 되는 애고, 그리고 꼬라지가 못 됐어.
어, 약간 시기 질투가 조금 많으신 분인 거네요.
많아.
어,
아, 짜증날라 그래 진짜. 오늘 왜 그래 나한테.
어, 네,
근데 이 집 조상에서도 많이 도와주려고 하는데, 아, 근데 인성이 너무 안 좋다.
네. 어. 그러면 도와주는데도 불구하고 관재가 있는 거면 그만큼 잘못을,
이 사람 관재가 옛날부터 껴있어 들어왔다니까. 근데 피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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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번엔 못 피하는 거야.
음, 아, 맞아요. 아, 그러면 결국에 이제 마지막에 오신 거네요.
어, 못 피한대.
더 이상은 못 피할, 못 피할 만큼.
못 피한대.
어. 그러면 이분은 이 위기를 약간 뭐 어떻게,
그러니까 이 사람은 돈으로 하려고 하는데, 돈으로도 하는데,
네.
이 여론의 힘이라고 해야 되나? 국민의 힘이라고 해야 되나? 이게 너무 세게 들어와.
아, 그러니까 대중들이 보, 보기에는, 어,
반발하는 게 강해. 만약에 이, 이 사람이 풀려나온다?
네.
이 광화문 난리 날걸?
다 들고 일어났어요.
어.
어,
대한민국 이 법, 법관 앞에 난리 날걸.
어, 맞아요.
지금도 난리 피고 있는데.
<laughs> 지금도.
얘가 왜 무죄냐면서.
어,
얘 무죄라고. 그러니까 반반이 날려.
음,
아, 이, 이 잘못하면 진짜 이 <clears throat> 집회 한번 크게 날 수 있어. 얘를 싫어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맞아요.
이 사람은.
호불호가 완전 갈리는 그런 분이시긴 해요.
얘 할배 싫어하는 사람 많아요. 이 할바이.
이분이 이렇게 논란이 좀 많으시고 예전부터 계속 있, 있어 왔는데 이게 사주에 있는 건가요? 아니면 본인이 자처한 일일까요?
사주에도 있고 본인이 자청한 것도 있고, 그러니까 일석이조네.
어, 아, 논란이 두 배예요.
응, 일석이조야.
그러면 이분 관재가 보이신다고 했는데 올해 기운은 조금 어떨까요?
응. 삼재, 이분이 삼재 팔란에 들어오면서 옛날에 우리 신어머니가 가르쳐 주신 거거든.
네.
우리 신엄마가 삼재는 임금도 못 피한다 그랬어.
네. 어,
그 잘못하면은 삼재가 죽을 악삼재로 들어오면 죽을 수도 있는 얘기인데 또 제일, 제일, 제일 보면은 복삼재로 들어올 수도 있어. 근데 이 사람은 복삼재로 들어오지 않았어.
어,
그래서 안 그랬으면 관재 안 꼈겠지.
아,
이 사람 낀 게 지금 얼마 안 된 걸로 보이거든.
음,
관재 낀 게. 근데 그, 그 전부터 꼈는데 그 전에는 슉슉슉슉 잘 피했거든.
잘 피해나갔어요. 맞아요.
근데 지금 못 펴요. 어, 피하려고 하는데 자꾸 막혀. 아씨, 이거 아닌데? 그 요쪽으로는 요쪽도 막아. 저쪽으로 오면 저쪽도 막아버려.
어, 더 이상 이제 피할 곳이 없는 거네요.
어, 인정하고 인정하고 뭐 좀 깨끗하게 차라리 그러면 훨씬 나을 수도 있어.
이분께. 아, 아, 여론적으로 대중이 보기에는요.
응.
어, 알겠습니다. 이분 누군지 알려드리고 좀 더 질문해볼게요. 이분 전에 영상에서 잠깐 언급했었던 이재명, 이재명님이세요.
어. 그래. 뭐 이러지.
맞아요. 선거법 위반으로 처음에 무죄 나왔다가 이- 지금 다시 유죄 취지로 파기환송이 됐거든요.
응.
다시 유죄 판결이 또 난 거예요. 무죄 나왔다가.
응.
그, 근데 처음에 무죄가 나왔던 거는 뭔가 이분이 돈으로 해결한다 그랬잖아요.
응, 응.
그런 뇌물 같은 거 주고 무마하려다가 잘못돼서 유죄로 다시 나온 걸까요?
다시 한번 얘기를 해봐봐. 그러니까.
처음에 무죄가 나왔을 때 이분이 돈 같은 걸로 해결하려고 하다가 안 돼서 지금 다시 유죄로 된 거예요?
응. 됐잖아. 어.
어, 네, 네, 맞아요.
하려고 했잖아. 막으려고 했잖아. 막으려고 했는데 지금은 작년부터 우리나라 국민들, 사람들이 들고 일어섰거든.
음, 네.
알잖아. 대충 누구 때문에.
<laughs> 맞아요.
어. 들고 일어서면서 정말 쪽팔린 나라가 됐단 말이야. 쪽팔린 나라가 됐는데 그 사건이 지금 무마된 것도 얼마 안 됐잖아.
맞아요.
얼마 안 돼서 여기 터져버렸거든. 터질 게 터졌다 그래.
음, 네.
터질 게 터졌고 너는 이제 못 막는다 그래.
어,
몰라, 나는 그렇게 나와. 그리고 어쩔 이분은 이 올해 기운에서도 그렇게 잡혀.
어, 그러면은 이, 이 판결 때문에 이 대선 행보에 차질이 있을 수밖에 없네요, 이분은.
있어.
어,
근데 뭐 지금 좋다고 웃고 난리야.
어, 그게 재판부에서 균등한 선거 운동의 기회를 보장한다고 이거를 이 판결 판결을 그 대통령 선거일 후로 변경을 했거든요.
응. 어.
그래서 이게 공정성 논란이다 하면서 선거일을 선거일 후로 미룬 건데 이게 이분의 또 입김이 작용한 건 아닐지.
아니 나는 그게 아니라 재판부도 웃긴 것 같아.
네. 그니까요.
그러, 내가 봤을 때 그렇게 되면 일고 들고 일어선다니까 국민들.
유재민 음,
왜냐면 지금도 의아를, 의아한다는 사람들이 많거든.
음,
솔직히 이 사람을 지지하는 사람들, 이 사람을 지지하는 거는 당산, 다, 당선해서 지지를 하는 거지 일반 사람들이 그렇게 많이 지지하는 사람은 아니야.
음,
일반 국민들이 지지하거나 이 사람이, 이 사람이 대통령이 돼야 됩니다 라는 사람은 없어. 많이 없어.
아,
이 사람이 그 전에 횡보가 더러워.
맞아요.
횡보가 더럽기 때문에 나는 그래 솔직하게.
음,
그래서 진짜 지금 내가 아까 법관 앞에서도 사람들 많다 그랬잖아.
네,
보여. 그게 눈으로 보여져서 그래. 그 잘못하면은 정말 촛불 집회 같이 광화문 사람 꽉 찰 수도 있어.
어,
왜냐면 헌, 이게 정정당당한 헌법이 아니야.
아,
자기네끼리만 뭐야 저기 법원에서도 그냥 자기네가 관제를 해야 되는 사람이니까 관을 끼고 있으니까 그 당선이 돼야 되는 사람인데 막말 이 사람 당선됐어.
네, 네,
만약 됐는데 이 사람 벌, 저 벌전인 벌이 있는데 그거 어떡할 건데?
음, 맞아요. 이 당선되면 이제 없어지겠죠.
아니야.
아니에요?
그렇게 되면 사람들 일고 들고 일어선다고.
근데 대통령이 되면 보통 그거 지금 미룬 이유가 대통령이 당선되면 그게 무의미해지니까 이렇게 미뤄진 거잖아요.
안 돼. 이 사람 당선되면 나라 꼴 또 시끄러워진대.
어. 근데 지지율이 지금 일 등이신데.
근데 우리 할머니는 자꾸 그래. 그러면 뭐하냐. 하늘을 가리켜봐라. 거, 이 사람 거짓말 많이 했나 봐.
어, 맞아요. 그리고
그 하늘을 가리키고 거짓말한 게 다 없어지냐고.
어.
지금 그렇게 많이 나와.
그러면 결국에 이분이 지금 이 선거법 위반은 완전 완벽한 실패고 대권 도전해서 당선이 되면 성공이잖아요.
응.
그러면 실패와 성공 이렇게 두 가지 길이 있는데 어떤 게 좀 더 강하게 들어오세요?
어, 나 이거 개인적인 마음이 들어가면 안 되는데. 야, 이 사람 잘하면 잘 피해갈 수도 있겠다. 이?
음.
원체 미꾸라지 같은 놈이라서.
음. 사실 지금도 잘 피해 가시는 것 같긴 해요.
어.
선거일이 그 대선 후로 미뤄졌으니까.
근데 만약에 그렇게 되잖아.
네.
대중이 사람의 힘들이 세.
어, 그럼 당선되자마자 이렇게 내려와야 될 상황도 이뤄질 수 있나요?
내려오는 게 아니고 만약에 당선 쪽으로 가버리게 되면은 사람들을 들고 일어선다고.
응. 네네. 네. 이거 시위를 하고 하자.
어.
음,
그 가능성이 많이 크게 나와, 나는.
음,
나는.
어. <laughs>
왜냐면 국민들이 너무 아프단다, 할머니가. 너무 지쳤고 너무 아파서 이제는 좀 이왕이면 임금을 하나 뽑는 거 제대로 된 임금 좀 뽑자.
음, 음,
어? 너무 아팠다. 어? 너무 많이 아팠다.
음,
원래 하늘이 점지어 주는 거야, 임금은.
그쵸.
하늘이 점지어 주니까 하늘 뜻에 맡기자, 그러죠.
음. 어,
음.
그러면 지금 이분이 지지율이 제일 높지만 나중에 가서는 어떻게 될지는 어, 모르, 모른다는 거네요.
판도 어떻게 바뀔지 몰라. 음. 지금 이분 이 지지율이 좋다고 해도 국민적인 지지율은 약해요.
네. 음, 혹시 지지율이 조작된 걸 수도 있을까요?
이것 갖고 막 얘기가 많아. 아니, 그러진 않아.
그, 그거, 그런 건 아니에요.
어, 어,
음. 이분 그래도 지금 유력 후보로서 대권 주자로서 이렇게 나가시고 계시는데 <laughs> 싫으실 것 같긴 한데 조심해야 할 점 있을까요?
어. 아, 몰라. 그냥 알아서 하라 그래. 아, 진짜 너무 내가 관상도 별로 안 좋아하는 사람이야.
어, 막,
몰라. 나 또 댓글에 나보고 네가 뭘 하냐 이러면 뭐 어쩔 수 없는데 개, 개인적으로는 쥐상, 쥐상이거든.
음, 어, 이분이요.
어.
어, 맞아요.
이재명도 쥐상이고.
<laughs> 이도 저,
이, 이, 이분이 이재명 아니야?
이건 누구야? 어, 이재명이고 옛날에 대통령이 아 저기 뭐야 윤석열 전에 대통령 누구였지?
이재명, 네. 문재인이요?
문재인 전 뭐야 누구였지?
박근혜요?
아니지, 박근혜 박근혜 다음으로 했던 애.
박근혜 다음으로?
아 거기도 쥐상 있잖아. 이 머시갱인가.
이명박이요?
어! 그런 관상 안 좋아해. 쥐상이거든.
알겠습니다.
쪽제비상.
그러면은 죗값을 치르길 바라시는 거네요.
나는 개인적으로 그래.
음, 알겠습니다.
죄를 졌으면 그렇게 살아야 돼.